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안 먹을게요. 자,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, 별심장. 전 난동꾼을 받아줍시다. 이거 레벨업을 치고 그냥 요술사까지 같이 받아주자. 아, 자리비움 여기, 여기 정도는 이길 수 있겠지. 근데 자리비움인데 레오나가 <laughs> 이성이네? 와, 자리비움인데 이기고 싶어서 복원 만들어서 넣은 거 봐. <laughs> 아, 진짜 그렇게 이기고 싶었어? 아니, 어이가 없네. 복원을 만들어서 넣고 있네, 자리비움 만들고. 근데 뭐 이겼죠 일단은. 요술사 들어가니까 사일러스가 또 이게 얘가 보호막으로 생존력이 꽤 괜찮은 녀석이라서. 오케이, 이거 스카너 일단 이성 띄우고 블라디를 한번 갈라주자. 곡궁을. 이기면은 이거 팔고 레벨업 치고, 아니면은 뭐 굳이 레벨업은 안 치고. 좋아요, 이거 레벨업 치겠습니다. 덤불조끼 갈까? 아니야, 가고일 가자. 원탱으로서 가고일 먹고 이자나 봅시다. 천천히 가, 그냥 천천히. 지면은 니달리 팔고 이자 보자. 아, 이거 팔까? 아니 근데 얘는 너무 활성화시켜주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그냥 폭풍에 주검 있어가지고 살짝 불안하니까 이거 그냥 레벨업 치고 바루스 넣어버리자. 그냥 이걸 확실하게 이겨보게. 이러면 꼭 딴 애 만나더라고. <laughs> 예, 어우, 나미 이성 좋아요. 니달리 자리에 일라오이나 하나 넣고 칠 레벨에 난동꾼 하나, 산안동꾼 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, 산안동꾼 받으면서. 자, 일단 구원 하나 만들어주고 좋습니다. 나미 그냥 팔고 이자 보자. 판도라의 대기석 좋다. 이겨서 삼 코 굴리거나 이 코 굴리거나 둘 중에 하나 굴리자. 이겨가지고 삼 코 굴리면 베스트. 일라오이가 나와버렸어. 그러면은 이거 니달리 빼고 그냥 이거 받으면 되지. 이번에는 이기고 저거 이 코짜리 한번 굴려봅시다. 아마 이 일, 일 코짜리들은 다 팔아버릴 것 같아. 망토 하나 먹자, 망토. 어우, 맛있다. 니달리 붙여주고. 일단 나 육 렙 리롤 치지 말고 칠 렙 가서 산안동꾼 받아주자. 어, 드디어 만났다. 여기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. 둘 다 지금 피 백이거든요? 피 백끼리 붙었고 둘 다 오십 원 들고 있는데 이거 연승으로 지금 돈을 얼마나 뽑아먹을 수 있을지가 차원이 달라져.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, 내가. 어, 근데 좀 세다? <laughs> 잠깐만. 아, 바루스! 여기 키아나가 혼자 있어가지고. 아, 저거 안 튕겼어. 스킬, 씨씨기. 아, 져버렸네. 아쉽네요. 아, 저 연승 유지했어야 됐는데 운이 없어서 져버렸다.
레벨업 치고 저거 올라프 하나 넣어가지고 산안동꾼 받아주겠습니다. 어우, 바루스가 나왔어. 나이스. 삼 코 세 마리 굴리고. 어, 뭐 붙었는데? 어, 일라오이 붙었어. 나이스. 일라오이 두 마리 떴구나. 나이스. 현상의 축복 좋긴 한데 굴려볼게요. reroll권 하나 있으니까. 초월이 날 것 같아. 전체적으로 세지는 초월. 일라오이랑 reroll 한번 치자. 일단 스카너를 하나 버리고 이렇게 킵해야겠네요. 블라디도 뭐 이거 이성 안 붙어도 되니까 일단 나미랑 이렇게 나미 바루스 일라오이 이렇게부터 먼저 보자. reroll 한번 더 칠까? 삼 코만 하나 찾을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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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건 좀 <laughs> 씨. 니달리 어차피 나와. 별상점에서 어차피 나와. 그냥 얘네 다 들고 가자. 이렇게 갑시다. 이렇게. 어차피 니달리 나올 수 있어. 아, 뭐야, 바루스 끌렸네. 로켓 주먹을 먹었네요. 마지막 증강체로. 뭐야, 이런 애가 있었어? 하긴 뭐 방금 턴에 증강체 먹은 거니까 지금이 증강체 턴이니까 못 볼 수도 있지. 어쩔 수 없다 여기는. 오케이. 그래도 초월 터져가지고 강하네요. <laughs> 딜은 없는데도 강해. 어, 야, 이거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? 그렇지. 사일러스 두 번 돌아주고. 아, 연장전이라. 어우, 그렇지. 이길 것 같더라. 그렇지. 나이스. 아, 올라프 붙을 것 같더라. <laughs> 씨. 삼 코나 굴리고 삼 코 세 마리 굴리고 이제 저는 팔 레벨에 가겠습니다. 이거 원래 오른으로 갈아주려고 했는데 올라프 이성 붙었으면 뭐 삼 코 이성 탱커니까 여긴 이길 수 있겠다 진짜로. 와, 비취 심장에 비취 문장까지 먹었네요. 삼위일체 이거는 뭐 씨오유 줄 것 같다. 주검라위 삼위일체 이거 씨오유템인 것 같고 아마도. 여기, 여기 정도는 쉽게 이기죠. 삼 연승 좋습니다. 이거 오 연승하고 용 들어갈 수 있을래나 모르겠네. 그랬으면 좋겠는데. 비싼 갑옷이나 하나 먹자. 어, 나미 삼성 좋아요. 오, 바루스 삼성 그렇지. 오, 이제 고통받을 일 없겠다. 일라오이랑 이제 일 코 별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다. 자, 여기 연승 중이거든요. 연승 중인데 어우, 레오나 튼튼한 거 봐. 근데 초월 터, 아, 얘도 초월이구나. <laughs> 아, 둘 다 초월이네 우리 둘 다. 근데 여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 딜이 너무 없어. 아무리 초월이라고 해도 나보다 딜이 더 없어 여기는. 레오나만, 레오나가 좀 태산같이 버텨주긴 하는데 레오나만 잡으면은 이기지 뭐. 오케이. 그렇지. 아, 사 연승 좋습니다. 오, 일라오 여섯 마리 나이스. 니달리도 나왔고. 이거 바드나 굴리자. 아이템 제거기로 덤불조끼 하나 만들고 요대로 갈까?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받자 그냥. 어, 이거 레벨업 치고 조이를 쓸까? 얘 빼고 오른으로 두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
이렇게 블라디 띄워주고 서풍 좋아요. 남은 애들 삼성사기나 이제 보면 될 것 같고. 그렇지. 라위, 아니 라위랜다. 조이 스킬 써주고, 조이 스킬 한 번 더. 그렇지. 데이지 찍어버리지. 그렇지. 럭스 스킬까지. 조이가 딜 일 등이냐? 그렇지. 아, 조이 세요. 일라오이 킵해놓고 일라오이 붙었고. 나 이러면 삼 코 굴릴 게 없다. 일 코나 굴려야겠다. 일 코 없니? 일 코가 나오지를 않네. 어, 스카너. 일 코 나왔는데 스카너가 나왔어. 필요한 거. 별 상점 한번 보고. 와, 별 다섯 마리 나이스. 좋아요. 그렇지. 조이 해줘. 해줘, 조이. 그치. 무적 한번 박아주고 잔나 스킬까지. 수은이라서 로켓 주먹 안 끌리거든. 야, 나 십 코짜리 용 좀 줘. 이거 판도라 좀 굴리자. 아, 오른 안 쓸 건데 띄워야 되나? 연승이긴 한데. 음, 하자. 아, 이거 이 등 피 많은 애 나가버렸다. <laughs> 저한테 한 판도 못 이기고 지금 이거 더해봤자 어차피 못 이기겠다는 판단에 나가, 나가버렸거든요? 아, 이거 이러면은 아우솔 삼성은 절대 못 보겠네. 판도라 대기석으로 아우솔 삼성 한번 노려볼까 했는데 이렇게 돼버렸네. 아, 근데 너무 세가지고 애들을 너무 세게 때려가지고 전의를 상실하게 만들어버렸네. 어, 케인. 어, 데이지 뭐야. <laughs> 덤블조끼 하나 더 갈까? 딱히 뭐 갈 게 없는데. 니달리. 아, 니달리 아직 한 마리도 안 올라가 있구나, 필드에 지금 보니까. 스카너 붙었고 일단 아우솔이 나올 생각을 안 하는걸? 아, 이거 아우솔 못 보겠다. 그냥 끝내야겠다. 이대로. 그냥 이 조합으로 끝나겠네요. 아니면 애초에 이 판에 죽을 수도 있어 다들. <laughs> 이번 판에 다 죽을 수도 있거든요. 조, 조이 스킬 써주고 조이 이성이나 한번 봐볼까? 스킬 써주고. 좋아요. 데이지 스킬. 그렇지. 죽지는, 아, 죽을 것 같은데? 들어가시고요. 여기는 내가 안 만났구나. 여기 여기 십, 피 십팔이면은 내가 한 방에 보낼 수도 있는데 이거. 블라디 삼성 붙었고. 아, 아니구나. 블라디 삼성이 아니네. 잠깐만. 아, 아이, 모르겠다 나는. <laughs> 아우솔은 못 참지. 그리고 용을 씀으로써 제가 한 칸이 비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 피 이를 더 살살 때려 내가 얘를. 그래서 얘가 안 죽을 수도 있어. 피 이만큼 더 살살 때리거든요. 조이 들어가면 조이 올라프 이렇게 두 마리 들어가는데 얘는 지금 두 칸을 잡아먹으니까 두 칸을 잡아먹어도 이 한 마리가 살아남으면은 체력은 이를 그거를 해주거든. 이를 깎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나 졌는데? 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지면은 어? 잠깐만, 안 질 것 같은데? 일라오이 버텨주고 아우솔 스킬 쓰고 안 질 듯? 안 지는데? <laughs> 야, 오천 딜 뭐야? 야, 딜 뭐야? 데캡거학 뭐야 이거. 오른 자리에 요술사 하나 넣으면 되겠다. 어, 바드 넣자. 사실 오른이 더 셀 것 같긴 한데 십 코짜리 용 굴려. 예, 블라디 붙었고 아우솔 삼성만 띄우자. 어, 니코! 둘 중에 하나만 뜨면 아우솔 붙겠다. 어! 됐어. 붙었다. 덤블 그냥 얘 주고 니코 그냥 하나 받고 어차피 끝났어. 스태틱 거학 너 해라. 끝. 심장이 있네? 심장 피하자. 야, 니달리 삼성이 있는데 이게 창고에서 놀고 있네 그냥. <laughs> 창고에서 그냥 놀고 있네. 벨트 남았고 구별을 받았기 때문에. 자, 아우솔 이성 데캡 거학 이거 뭐 어떻게 할 건데? 터트리면은 그렇지. 지금 초월 안 터졌는데도 지금 딜이 저 모양이거든요. 나는 치명타에 의, 의존을 하지 않는다고. 그냥 깡딜이 세거든. 들어가시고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첫 증강체로 별심장을 먹으면은 이렇게 게임이 터져버린다 알아봤습니다. 판도라의 대기석이랑 같이 있으면은 알아봤어요.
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